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의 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 격일근로자 시간외수당 계산하는 거를 계속 물어보셔가지고요, 정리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격일근로자 시간외 수당을 계산하는 것 중에 한 가지 이야기를 드리면, 어떤 분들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 저희 직원이 일근직인데 격일근로를 대근을 합니다. 그러면 격일근로자처럼 계산을 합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맞을까요, 여러분? 아닙니다. 본인의 직종에 맞춰서 본인이 일근직이면 일근직 계산식으로 해야 되고요. 만약에 격일제가 격일제를 대근을 쓴다면 그냥 격일제 계산하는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일근제가 격일제 대신 대근을 선다고 해서 격일제 계산법으로 변신하는 것 아닙니다. 일근제는 여덟 시간까지는 여덟 시간까지는 시간외 수당으로, 그리고 그 이후로는 여덟 시간 초과해서는 휴일근로로, 그리고 만약에 휴일근로로 시작했다면 휴일근로 연속으로, 이런 식으로 하고요. 대신에 격일근로자는 어때요, 여러분? 격일근로자는 감시적, 단속적 근로자입니다. 즉 적용 제외 대상자고요. 주휴라던가 가산수당 중에 휴일근로나 연장근로에 대한 가산수당이 없습니다. 즉 무슨 얘기죠? 일배만 지급한다는 얘기예요. 말 그대로. 왜냐면 아까 가산수당 여덟 시간을 만약 일근직이 초과로 근무하다 보면 여러분 어때요? 일근직의 경우는 여러분 일근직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일근직은 아까 말한 대로 여덟 시간까, 여덟 시간까지는 일 점 오, 여덟 시간 초과했을 때는 이 배, 야간했을 때는 야간할 때는 또 영 점 오 이렇게 추가되잖아요. 요게 없다는 거죠. 그럼 뭐가 있다는 거죠? 원래 기본 근로하는 일 배 있고요. 야간 근로하는 영 점 오 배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격일 근로자는 일 배와 야간 근로수당만 지급하는구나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연장 근로수당과 휴일 근로에 대한 가산수당이 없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 그러면은 연장 근로에도 돈을 안 주는 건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안 주는 건가요? 아닙니다. 근로에 대한 일 배는 지급합니다. 다만 야간에, 아, 죄송합니다. 연장에 대한 영 점 오 배와 휴일에 대한 영 점 오 배를 주지 않는다라는 거 참고하세요. 자, 그러면 실제 근로시간에 대해서만 계산합니다. 많은 분들 또 질문하시는 거 있어요. 휴게시간 빼고 계산합니까? 그렇습니다. 휴게시간 빼고 계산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여러분들 실제로 우리 격일 근로자 급여 책정할 때 휴게 시간을 포함해서 해요? 빼고 해요? 빼고 하잖아요. 그죠? 그럼 그 직원이 대근을 쓸 때는 그 대근 쓰는 직원 역시 휴게 시간을 빼고 근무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 근로시간에 대한, 즉 휴게 시간을 제외한 근무 시간을 얻는다라는 겁니다. 주간에, 즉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에 대해서는 일 배, 야간 열 시, 밤 열 시부터 다음날 여섯 시, 새벽 여섯 시까지는 영 점 오 배를 추가해서 계산을 한다 이겁니다. 여기까지 일단 이해하시면은 여러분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여기까지 여-, 이해를 못 하시기 때문에 좀 어려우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 격일 근로자 최저임금 계산하는 거를 보면 여기서 저희가 할 거는요, 이 전체 근로시간과 야간 근로시간을 구할 겁니다. 전체 근로시간과 야간 가-, 근로시간 요거 알고 있고요. 여기에서 시급 구하려고 그러는 거죠. 시급. 그죠? 그러면 기본급에서 전체 근로시간, 여기 야간 가산에서 야간 근로시간 나누면 뭐가 될까요? 시급이 되겠죠, 여러분. 시급이. 그죠? 이게 이 전체 근로에서 이 감액시급 구천육백이십 원을 곱한 게 기본급과 야간 가산이잖아요. 야간 가산은 오십 퍼센트를 곱해줬어요. 왜? 가산수당은 영 점 오니까요. 그러면 반대로 생각했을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본급과 이 야간 수당을 실제의 근로시간, 월소정 근로시간과 야간 근로시간으로 나누면 시급이 되겠구나. 이해되시죠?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근로시간을 그럼 구해볼까요? 근로시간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죠? 하지만 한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총 근로시간이 이십사 시간이죠. 거기서 주간 플러스 야간을 더, 휴게 시간을 더한 걸 빼줍니다. 왜 여러분 주간과 야간 휴게 시간을 빼준 거를 더할까요? 이십사 시간 자체가 주간과 야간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하루는 이십사 시간, 우리 선미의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해서 주간 쉬고 야간 쉬는 거를 더 빼주면, 더해서 빼주면 됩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나누기 이 일, 왜냐하면 하루 격일로 근무를 하니까요. 그리고 나누기 십이 개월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삼백육십오 일이 아니라 월소정 근로시간이 삼백육십오 시간이 된 겁니다. 그러면 여기 밑에 봅시다.
하루에 여기 보면은 주간 두 시간, 야간 한 시간을 쉬어요. 그럼 세 시간이죠. 이십사 빼기 삼을 해볼게요. 이십사 빼기 삼 곱하기 삼백육십오 나누기 이 나누기 십이를 하면 삼백십구 점 삼팔 시간이 되는 겁니다. 똑같이 야간 가산수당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야간 가산수당은 여덟 시간이죠. 왜 여덟 시간이죠? 열 시부터 이십이 시부터 여섯 시까지니까요. 여덟 시간 빼기 여기 만약에 근로시간, 야간 휴게시간, 이번에는 주간 휴게시간 더하는 겁니까? 안 더하는 겁니까? 안 더하겠죠? 왜냐하면 여덟 시간에는 주간이 없으니까요. 여덟 시간에서 야간 근로시간을 빼주면 여덟 시간이 되겠죠? 여덟 시간에서 똑같이 삼백육십오 나누기 이 나누기 십이를 하면 백이십일 점 육칠 시간이 되는 겁니다. 근로시간이. 근데 다만 돈을 줄 때는 영 점 오만 줘야 되니까 곱하기 오십 퍼센트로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까지 하고 나면은 여러분들이 이미 나는 기본급과 야간 가산수당을 알고 있고 전체 근로와 야간 근로시간을 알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그 다음엔 어려울까요? 어렵지 않을까요? 어렵지 않겠죠? 자, 이 직원의 기본급은 삼오일일삼공공입니다. 이 기본급은요, 어떤 분은 이거를 통상임금을 합니까? 평균임금을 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요. 그달 급여를 가지고 합니다. 왜 통상임금으로 안 하는 거는요, 통상임금이라는 거는 시간의 수당 같은 거를 구해요. 그런데 물론 이 직원 자체도 이제 시간의 수당으로 구할 수 있지만 이 직원 자체는 실질적으로 급여를 주는 거기 때문에 급여에 대해서 지 실제적인 급여를 가지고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이 직원은 하루 이십사 시간 일하고 휴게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월소정 근로시간이 삼백육십오 시간이었고요. 야간 근로시간은 백이십일 점 육칠 시간이었습니다. 기본급 나누기 삼백육십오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월소정 근로를 하면 시급인 구천육백이십 원이 나오겠죠? 구천육백이십 원에서 이분이 이십사 시간을 근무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십삼만 공팔십 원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러면 주간에 근무한 하루 이십사 시간에 대한 거는 이렇게 계산을 해줬어요. 그런데 야간 근로에 대해서도 계산을 해줘야 되겠죠? 야간 근로. 야간은 백이십일 점 육칠, 즉 여덟 시간 빼기 쉬는 시간이 영 시간이었기 때문에 여덟에서 영 빼고 곱하기 삼백육십오 나누기 십이 나누기 이를 했기 때문에 백이십일 점 육칠을 했습니다. 자, 오팔사이사공 나누기 백이십일 점 육칠은 사팔일공이 되죠. 그럼 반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럼 이걸로 그냥 계산해 주면 되겠죠.
그죠? 원래는 구천육백이십 원인데 오십 퍼센트를 해줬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사천팔백십 원 곱하기 그 사람이 하루 근무한 여덟 시간 곱해주면 삼만 팔천사백팔십 원이 됩니다. 그래서 앞에 구했던 이십삼만 공팔십 원과 삼만 팔천사백팔십 원을 더하는 것이 그 사람의 하루치 급여입니다. 여기서 만약 휴게 시간이 있다면 휴게 시간을 빼고 합니다. 여러분들 휴게 시간 빼고 하고요. 이 전체적인 기본급, 여기서 말하는 기본급이라는 거는 뭐예요, 여러분? 재수당, 급여, 만약에 복리후생비 있다면 복리후생비 다 넣어서 해줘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계산해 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세 가지 말씀드릴 거예요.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 일단은 격일제 근로 그 말씀 정리를 좀 하면, 격일제 근로자인 경우에는 본인의 직종에 맞춰서 해주고, 일근이 만약에 격일제 대신 했으면 일근 급여로 계산을 해줘, 일근자 기준으로 계산을 해준다는 거. 격일제 근로자는 감시 단속적 근로자로 적용 제외 대상자이기 때문에 주휴라던가 가산수당 중에서 시간외 수당에 대한 가산수당, 휴일 근로에 대한 가산수당은 없지만 근로한 일 배와 야간에 대한 영 점 오는 계산해줘야 된다는 거. 근무할 때는 월소정 근로시간 기-, 전체 급여 중에서 기본급 나누기 월소정 근로시간 하면 시급 나오고, 야간 가산 그 수당 고-, 나누기 야간 근로하면 시급 나오니까 실제 근로시간으로 곱해줘야 한다는 것 말씀드렸습니다. 휴게시간 제외이고 계산할 때는 그분의 급여를 기준으로 해서 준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분의 급여는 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죠. A라는 분이 B라는 분의 대금을 썼어요. A라는 분은 삼백오십만 원이고 B라는 분은 삼백만 원이에요. 그럼 이 삼백만 원으로 계산을 해주나요? 아닙니다. A라는 분 기준이기 때문에 A에 삼백오십만 원으로 계산해주고, 다만 기본급, 뭐 수당 포함된 기본급 각각, 야간가산 수당 각각 계산해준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부자 되시고요. 그 제가 그 상세한 내용은 그 시간 그 다음 주쯤에 요거는 좀 상세하게 해서 유료 회원에게 더 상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 다음 달에는 그 사 대 보험에 관련된 거 틀린 거 해드릴 거예요. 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유료 회원 설정해 주시면 요런 내용들 더 설정해, 그 설명해 드릴 거고요. 또 이번 주에도 그 좋은 자료, 저희가 교육했던 자료도 풀겠습니다. 가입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행복하세요.